안녕하세요. KBS 아나운서 성세정입니다. 2020년 경자년 새해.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, 또 구독하실 분들, 또 지금도 이 화면 함께 하고 계신 모든 분들. 2020년 쥐는 아주 꾀가 많고 영리한 동물이라고 하는데 그 우리 현명함, 지혜를 다 모아서 새해 좋은 일만 많이 만들고 부자됐으면 좋겠습니다. 명년동물주가 어떻게 12간지 중에서 12간지 중에 첫 번째 해를 자신의 쥐의 해로 만들어냈는지 그 설명 제가 단항 5행 3편에서 아주 간략하게 해드렸는데요. 단항 5행 3편 영상도 지금 한번 잠깐 참고해 보시고요. 자, 다시 한번. 우리 모두의 꾀와 지혜를 다 모아서 새해 좋은 일만 많이 만들어서 부자되고 건강하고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반갑습니다. 노티, 노옵션, 세정투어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 댓글. 댓글. usual morning line-up Start the chores and sweep till the floors are clean. Polish and wash under laundry and mop shine up. Sweep again and by ten it's like seven fifteen. And so I read a book or maybe two or three. I add a few new paintings to my gallery. ai vậy làm sao mình ta đăng ký đăng ký nhấn like bình luận và chia sẻ cho mẹ ở đây nè